안녕하십니까, 김프로입니다. 대구 동구 반열북로 백이십삼에 위치한 각산동 각산태영데시앙 아파트 사십팔 평형 평당 천만원이 되지 않는 사억 오천오백에 직접 내어놨습니다. 자, 새 주인을 기다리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예, 이천이십오 년에 바로 옆 이케아가 완공될 예정이고, 주변 여건으로는 장보고 식자재마트, 이마트, 롯데마트, 예, 코스트코가 있습니다. 이천구 년에 완공됐고 세대수는 팔백삼십구 세대, 총 아홉 개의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스웨덴의 가구 유통업체죠. 이케아가 오는 이천이십오 년 대구에 새로운 매장을 열기로 하고 대구시와 투자 협약을 했습니다.
세계적인 가구 유통업체 이케아가 대구에 새로운 매장을 열기로 했습니다. 한국법인 이케아 코리아는 동구 안심 뉴타운 사만 천여 제곱미터 터에 천팔백억 원을 들여 이케아 대구점을 짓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시월까지 땅 계약을 한 뒤 내년 상반기 착공해 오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문을 엽니다.
It is always very important for us as IKEA when we enter a new market to secure that it's good for everyone. And what we can see so far in Korea is that the market has been booming after IKEA enters. So I'm, I'm fully sure that everybody will be able to benefit from, from our entry into Daegu.
우리나라에서는 경기도 세 곳, 부산 한 곳에 이어 다섯 번째 매장입니다. 세계적으로는 육십사 개국에서 사백칠십일 개 매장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자, 주출입구 정문 모습입니다. 지하 일 층과 지하 이 층 주차장이 있어 주차하기 편리합니다. 주차장에서 바로 엘리베이터로 덱까지 올라가는 엘리베이터가 마련되어 있고요. 주변에는 등산을 하기 위한 초래산, 초래봉이 있는데 해발 육백삼십오 미터 가량의 높이를 자랑합니다. 팔공산과도 이어져 있죠. 그리고 주변 상권으로는 롯데마트, 이마트, 장보고 식자재마트, 반야월 종합시장, 코스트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에 완공될 이케아가 있습니다. 예, 각산혁신도시와 안심뉴타운 붙어 있기 때문에 주변 교통의 요충지로, 예, 교통의 요충지로 아주 각광받고 있는 대구 동구 반열북로 백이십삼 각산 태영대시향의 자랑이죠. 예. 실내 영상 보시겠습니다. 자, 현재 매물 입구, 입구 모습입니다. 자, 입구에는 넓은 수납장이 양쪽으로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폭은 상당히 깊죠. 자, 좌측으로, 입구 좌측으로 되어 있는 수납장의 폭은 보시다시피 예, 상당히 넓습니다. 등산 스틱이 들어가고 또 남는 길입니다. 물론 접었을 때죠. 예, 안쪽으로는 캠핑 용품들이나 각종 바로 밖으로 아이스박스, 뭐 놀러가기 위한 물건들을 수납할 수 있고 신발장도 여유있게 되어 있습니다. 공간은 수납 공간은 무척 많습니다. 아파트 자체에. 자, 좌측으로 보이시는, 정면과 좌측으로 보이시는 작은 방들, 그리고 저 복도를 지나서 거실 모습을 봤죠. 자, 작은 방 일, 일 번의 모습입니다. 자, 작은 방 일 번에 저렇게 수납할 수 있는 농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침대가 퀸 사이즈 침대가 들어가고도 이 정도 공간이 남겠죠. 확장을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공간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베란다의 모습입니다. 베란다 폭은 상당히 넓죠. 줄자로 직접 재어봐야 되는데 재어보지를 못했네요. 예. 길게 이어져 있어 입주하실 분은 확장을 하셔도 되고 그냥 쓰셔도 충분한 넓은 공간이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바로 다음 문을 열면 이쪽이 원래 작은 방이 총 두 개의 이제 방인데 하나를 합쳤습니다. 가벽을 트고 두 개의 방을 한 방으로 합쳤습니다. 합치고 베란다 공간을 넓게 쓰려고 저희들은 합쳤죠. 예, 보통 요 베란다를 공간을 넓혀서 어, 확장하시는 분들 계시지만 저희는 예, 방벽을 넓혀서 두 방을 한 방으로 만들었습니다.
작은 방에서 보고 있는
그래서 작은 방이 세 개인데 두 개로 만들었죠.
공원입니다.
있죠. 자, 이제 한번 보시죠. 네, 상당히 넓습니다. 이렇게 둘러보시죠.
천장의 높이도 이 미터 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상당히 높습니다. 천장 높이가. 예. <clears throat> 그리고 자, 아까 현관에서 들어와서 좌측방 보시고, 자, 우측방, 자, 요 왼쪽 문으로 들어가서 오른쪽 문으로 나왔죠. 그리고 거실, 거실 가기 전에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안에는 샤워 부스가 되어 있고, 샤워 부스 상당히 커요. 도어도 큼지막합니다. 자, 여기는 주방, 상당히 큰 사이즈의 주방, 그리고 어마어마한 크기의 안방, 어마어마한 크기의 안방. 아, 예. 안방 사이즈가 영상으로 뭐 아실란가 모르겠지만 엄청 큽니다. 예. 그리고 안방 화장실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요. 마찬가지 샤워 부스, 그리고 욕조, 그리고 세면대 상당히 큽니다. 사이즈가. 예. 욕조도 있고 샤워 부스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비데도 있고, 어, 수납장, 수납장 상당히 큰 사이즈의 안방, 그리고 안방에서 이어진 베란다. 예, 베란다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안방 굳이 확장을 안 해도 엄청 넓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쓰시는 게 좋습니다. 앞에 뭐 가려지는 게 없죠. 예, 바로 산이 보이고, 예, 전망 좋습니다. 예.
상당히 큰 사이즈의 베란다. 자, 여기는 거실. 거실도 엄청 크게 빠져 있어요. 여기는 베란다고, 여기는 장독대 놓을 수 있는 공간도 홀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붙박이 냉장고, 냉동실이, 자, 지금은 냉장고, 그 밑에가 냉동실, 여기는 수납장이고 오븐 뭐 다 되어 있죠. 예. 여기는 싱크대 모습입니다. 싱크대와 가스레인지, 가스레인지 위에 후드, 예, 아일랜드 식탁, 이렇게. 자, 저희 집은 냉장고를 이렇게 마주보게 놔뒀죠. 예, 두 개가 바깥쪽으로 빼셔도 되고, 이쪽에는 세탁실, 세탁실도 상당히 넓습니다. 거실이 너무 넓다 보니까 소파를 앞으로 좀 당겼어요. 거실 너무 넓어서, 예, 사이즈는 상당히 좋습니다. 채광도 엄청 좋고요. 백일 동이라서 조망권이 아주 좋고 조망이 제일 좋습니다. 제일 앞동입니다. 예. 자, 자, 전체적인 모습을 한 번 더 찍어 보겠습니다. 자, 사십팔 평형에 평당 천만 원이 안 하는 유일한 대구 안심 뉴타운 각산 혁신도시 쪽에 가성비 최고의 아파트, 금액은 사억 오천오백만 원, 시세보다 오천만 원 낮게 내놓았습니다. 예.
매물이 마음에 드신 분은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는 우측 상단에 표기되어 있죠.
다음 소식입니다. 스웨덴의 가구 유통업체죠. 이케아가 오는 이천이십오 년 대구에 새로운 매장을 열기로 하고 대구시와 투자 협약을 했습니다. 지역 가구업계가 타격을 받을 거라며 우려를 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홍준표 대구시장은 그런 폐쇄성 때문에 대구가 성장하지 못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권윤수 기자 보도합니다.
세계적인 가구 유통업체 이케아가 대구에 새로운 매장을 열기로 했습니다. 한국법인 이케아 코리아는 동구 안심 뉴타운 사만 천여 제곱미터 터에 천팔백억 원을 들여 이케아 대구점을 짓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시월까지 땅 계약을 한 뒤 내년 상반기 착공해 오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문을 엽니다.
It is always very important for us as IKEA when we enter a new market to secure that it's good for everyone. And what we can see so far in Korea is that the market has been booming after IKEA enters. So I'm, I'm fully sure that everybody will be able to benefit from, from our entry into Daegu.
우리나라에서는 경기도 세 곳, 부산 한 곳에 이어 다섯 번째 매장입니다. 세계적으로는 육십사 개국에서 사백칠십일 개 매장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케아 대구점에는 삼백 명 정도가 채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대구시는 간접 고용을 더해 천사백여 명의 고용 창출이 일어나고 해마다 이백이십만 명이 방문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하지만 가구와 인테리어 용품, 주방용품 등을 판매하는 이른바 공룡업체의 등장으로 지역 가구업계가 큰 타격을 받을 것이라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은 이케아 코리아와의 투자 협약식에서 이 같은 폐쇄성 때문에 그동안 대구가 성장하지 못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세계적인 회사와 같이 경쟁을 해서 경쟁력을 확보하는 그런 계기로 삼을 생각은 하지 않고 아직도 그 폐쇄성에 젖어가지고 우리끼리 우리끼리 하는 그런 행태는 바람직스럽지 못하다.